예수님을 그리스도로 영접한 후에 바울은 익히 알려진 것과 같이 매우 힘든 상황 가운데서도 자신의 사역을 감내합니다. 그것은 그가 분명한 사명의식을 가지고 있었음을 보여주기도 하며 데살로니가를 떠난 후 많은 비난과 조롱 속에서 그는 자신의 부르심과 위치를 인식합니다. 그리고 바울 자신이 전한 복음을 통하여 생명을 얻은 성도, 즉 데살로니가 교회 교인들에게 보내는 이 데살로니가 전서는 그리스도의 부름을 받은 진정한 그리스도의 종의 모습을 우리에게 전하여 줍니다. 이렇게 제가 소개를 처음에 했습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에게 드리는 말씀은 선교를 하고 돌아가서 반성하는 글이 들어있습니다. 여기에. 그러니까 데살로니가 전서 2장에는 선교 중간에, 그러니까 이제 사도행전에 언급된 내용을 기억하면서 자기를 다시 한번 이야기하고 또 자기의 그 소명받은 그 내용들을 사람들에게 이제 확신시켜주는 내용을 가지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이 서신은 사도 바울이 AD 49년에서 50년경 고린도에서 마케도니아의 수도인 데살로니가 교회에 쓴 것으로 보입니다. 신약 성경의 첫 번째 기록이라 하면 보통 갈라디아서와 데살로니가 전서를 말합니다. <clears throat> 갈라디아서의 그 수신지가 그 남갈라디아서냐 북갈라디아서냐 따라서 제일 먼저 쓰인 그 성경일 수도 있고 또는 데살로니가 전서 다음에 쓰인 성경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어떤 것이 제일 먼저 쓰인 성경이냐 이렇게 물으면 항상 그 두 가지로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그 대체로 그 독일이나 이쪽 그 대륙에서 공부하신 분들은 데살로니가 전서가 항상 먼저 쓰였다고 주장을 합니다. 근데 영국이나 이쪽에서 공부하신 분들은 갈라디아서가 먼저 쓰였다고 주장하시는 분이 대체로 많습니다. 그거는 그들이 가지고 있는 어떤 성향 같습니다. 이제 그 갈라디아서가 어느 지역에 보내졌냐에 따라서 이것을 말하는 것으로 우리가 보통 이야기되는데, 데살로니가 전서가 그렇게 여하튼간에 굉장히 빠른 시기에 쓰여졌기 때문에 사람들은 이것이 바울의 첫 서신이라 생각하기 때문에 바울의 초기 생각을 읽을 수 있을 것이라고 기대합니다. 그러나 이 서신은 아무리 빠르다고 하여도 바울이 예수님을 영접하고 난 후 10년쯤 지나서 쓴 글입니다. 그렇다면 이 글은 바울의 생각 초기라기보다는 굉장히 많은 생각들이 이미 정립이 되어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실제로 그 데살로니가 전후서를 여러분 자세히 보시면 초기 생각이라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이 서신에 언급된 여러 가지 신학적 내용들은 바울의 사역하는 가운데 매우 심도 있게 다뤄진 주제이면 틀림이 없습니다. 그리고 바울이 이런 신학적 주제들의 내용을 매우 잘 정립하고 있다는 것도 어렵지 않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는 이미 바울이 그 주제들을 매우 깊게 숙고하고 있음을 반증해 주기도 합니다. <clears throat> 따라서 이런 신학적 사유의 주제들은 지금을 사는 많은 목회자들과 신학자들에게 새로운, 그리고 어떤 의미에서는 좀 더 깊이 있는 사도 바울의 그림을 그리게 합니다. 그러면 이런 사도 바울이 내놓는 이런 다양한 신학적 내용의 배후에 무엇이 있을까? 도대체 이런 신학적 사유의 근저에는 무엇이 작용하고 있을까? 라고 의문을 갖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런 물음은 사유에 관련된다기보다는 진지한 인간 사도 바울의 내면을 보게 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모두에 언급된 이 앞부분에 언급된 이 주제는 지속적으로 반복되지만 여전히 우리 시대의 바울상을 그리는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러니까 바울의 회심이나 이런 것들을 여러분 누누이 들어서 알지만 그것이 들을 때마다 새로운 의미로 다가온다는 것이죠. 우리가 관심을 가지고 보려고 하는 이 2장의 내용은 데살로니가에서 아주 힘들었던 바울의 사역을 전하고 있는데, 그걸 돌아보면서 바울 자신이 스스로 고백하는 부름받은 그리스도의 종의 자세를 매우 호소력 있게 데살로니가 사람들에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을 바울의 다른 서신들과 함께 언급된 내용들과 함께 이렇게 비교하면서 다뤄보고 싶습니다. 빌립보를 지나서 암비볼리와 아볼로니아를 지나 데살로니가에 도착한 바울의 일정이 사도행전 17장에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 거리는 약 55km 정도죠. 우리가 생각보다 긴 거리가 아닌데 걸어간다고 하면 좀 먼 거리긴 하죠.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한 가지 의문을 가질 수 있는 게 빌립보보다 암비볼리가 훨씬 큰 도시입니다. 훨씬 큰 도시인데 거기를 전도하지 않고 지나갑니다. 왜 그랬을까요? 빌립보는 아주 작은 도시였습니다. 작은 도시여서 한 2시간 정도만 걸으면 그 빌립보 중앙을 쫙 다 갈 수 있는, 2시간도 채 안 걸린다 그러죠. 그래서 뭐 이렇게 반경 4km 뭐 그렇게 얘기하는데, 그런 작은 도시에서는 이렇게 머물면서 여러 가지 일들을 하면서 그보다 더 큰 도시였던 암비볼리에는 가지 않습니다.
두 배나 더 큰 도시였는데, 바울이 도시를 중심으로 선교했다면 암비볼리가 빌립보보다 훨씬 더 중요했을 텐데 그것을 지나서 데살로니가로 갑니다. 그 얘기는 뭐냐면 바울이 단순히 대도시 중심으로 선교했다기보다는 특별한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자기 계획이 있어서 그 계획을 따라서 갔고, 데살로니가가 제일 큰 지역이었다는 그것은 뭐냐면 빠른 그 선교의 전파가 가능했을 것이라, 복음의 전파가 가능했을 거라고 생각해서 그쪽으로 간 것 같은데, 그것보다는 자기가 전도하는 시점이 굉장히 서둘러야 한다는 느낌을 주었습니다. 그러니까 빌립보에서 머물렀던 것은 이 유럽 지역의 전도나 이런 것들을 구상하기 위해서 잠시 쉬었던 것 같고, 실제로 목표는 데살로니가나 아테네 이쪽으로 가는 게 더 큰 목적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동하는 인구가 더 많은 큰 도시인 데살로니가로 가야만 했을 것이고, 지금은 데살로니키라고 부르는 이곳은 당시의 마케도니아의 수도였습니다. 데살로니가는 그가 먼저 방문했던 빌립보와 비교할 때 오히려 빌립보에서 겪은 것이 감사한 일이었습니다. 빌립보에서는 우리가 잘 아는 루디아를 만나서 순조로운 시작도 하였고, 그녀를 통하여 그곳 사람들을 접촉하면서 선교를 시작하였습니다. 그 정도로 끝나는 게 아니라 아마 생계도 그들의 도움을 받아서 크게 어려움을 겪지 않은 걸로 보입니다. 그로 인해서 바울과 그 일행들은 빌립보에서는 온전히 선교에 집중했습니다. 데살로니가에 온 바울, 그 사람은 빌립보에서 감옥에 갇히고 했던 것이 아주 큰 복임을 알게 되었습니다. 빌립보에서와는 다르게 바울은 자신의 생계를 위하여 밤낮을 일해야만 했습니다. 그러한 이유는 바울이 데살로니가 사람에게 신세지지 아니려고 했다라고 쓰고 있습니다. 이런 일은 지금이나 그 당시나 노동자로서 일하는 그 사람들을 보면 보통 낮에만 일하는데 그들보다 많은 시간을 노동에 투자했다고 얘기합니다. 바울이 자신의 일을 이렇게 회고합니다. 수고와 고역에 시달리고 여러 번 굶고 추위에 떨고 헐벗었다. 이 표현은 데살로니가에서 자신이 굉장히 많은 수고를 했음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경제적으로도 굉장히 어려웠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힘든 상황 속에서 바울은 빌립보에 사는 교인들에게 도움을 받습니다. 여러분 알다시피 바울은 가능한 한 도움을 일반인에게 받지 않았습니다. 안디옥 교회와 관련돼서 받은 것 제외하고 실은 바울이 도움을 받았던 곳은 참 드문 곳인데, 이 빌립보 교회한테는 도움을 기꺼이 받습니다. 빌립보서 4장 16절을 보시면 한 번도 아니고 여러 번에 걸쳐서 받는데, 그러한 외적인 어려움뿐만이 아니라 바울은 선교에도 직접적인 어려움을 겪으면서 쫓겨다니며 복음을 전합니다. 그래서 바울이 보시면 자신이 전도한 사람을 뒤로 한 채 박해를 피해서 다른 곳으로 도망가는 겁니다. 이런 경우는 종종 나타나죠. 그래서 그 아레타 왕, 나바테안 왕국의 왕이었던 아레타 왕을 피해가지고 광주리 타고서 도망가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자객을 피해서 도망가죠. 이런 일들이 종종 언급되죠. 도망한 후에 바울의 심경을 잘 표현한 내용이 사도행전 데살로니가전서 2장에도 암시됩니다. 그 바울이 한번 생각해보세요. 자기가 전도한 사람들이 그렇게 자기가 도망가 버렸고 자기에게 복음을 전한 사람은 없어졌고 남은 사람들은 어떻겠습니까? 유대인 가운데 고통을 당하고 있을 텐데 그 고통 속에 있는 사람들 생각하면 굉장히 고통스러울 겁니다. 바울도. 그래서 바울이 그 이야기합니다. 내가 가고 싶었지만 사단이 막았다. 사단이. 굉장히 변명처럼 들리는 말인데 그걸 바울은 쓰고 있습니다. 뭔지는 잘 모르지만 굉장히 걱정하면서도 자기는 가지 못했던 그런 내용을 쓰고 있습니다. 결국 그가 피신하여 마지막에 도착한 아테네는 데살로니가로부터 약 512km 떨어진 곳입니다. 서울 부산 거리도 넘죠. 바울 사도는 자신이 떠난 후에 자신에 대한 평판이 매우 나쁘게 작용했을 것이라는 추측을 했을 것입니다. 그도 그럴 것이 거기에 자기가 전도한 교인들을 두고 도망간 사람처럼 보이는데 스스로 그런 생각을 안 가졌다는 게 이상하죠. 분명한 건 그가 자기에 대한 나쁜 소문을 기억했을 것이고, 그것과 다르게 또 자신이 겪은 박해들, 그곳의 성도들, 지위가 높지 않은 노동자들이 바울 자신을 보고 믿음을 포기했을 뿐 아니라 자신의 복음을 신뢰할 수 없는 것으로 생각하여서 걱정을 대단히 많이 했을 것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2장에 언급되는 그 내용들이 다 뭐냐면 걱정하는 겁니다. 바울이 내가 전도해가지고 교회가 만들어졌는데 이 만들어진 이 사람들이 내가 떠남으로 인해서 거기는 유대인들에게도 핍박을 받고 또 전한 사람은 도망가 버렸고 얼마나 힘들겠는가, 이 생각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런데 의외의 소식을 접하게 됩니다. 교회가 든든히 서가고 있고 그걸 통해서 바울은 감사함과 더불어 이제는 뭐 해야 됩니까? 바울은 거기에 대해서 이제 자기가 왜 그래야만 했는가를 설명하는 부분이 여기 나옵니다. 그래서 제가 회고라는 말을 쓴 겁니다. 바울은 되돌아보면서 이제 우리의 주제였던 그리스도의 종, 그리고 바울은 성도를 어떻게 생각하는가, 이런 것들을 이제 바울은 적기 시작했습니다.
바울의 중요한 신학적 사고는 복음, 계시, 기독론, 구원론, 그리고 특별히 데살로니가 전후서에서 다뤄지는 게 뭡니까? 종말론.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하게 다뤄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것들은 많은 사람들이 짐작했듯이 바울이 부활한 그리스도와 만남을 통하여 얻었던 절실한 자신의 이해 내지는 그리스도인됨의 정당성이나 당위성을 표현하려고 썼습니다. 그래서 위에 언급된 이런 주제들은 사도 바울이 당시의 기독교를 어떻게 이해했고 그리고 무엇을 복음 전파의 내용으로 생각했는가를 잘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오늘 제가 주제로 잡았던 그리스도의 종이라는 이 말은 이미 많은 사람들이 다루었기 때문에 식상할 수 있는 주제입니다. 하지만 오늘 초점을 맞추려고 하는 것은 바울이 자신의 그리스도인 되는 과정, 그러니까 다메섹 사건이나 이런 걸 말하기보다는 그리스도인이 된 다음에 어떻게 자신의 정체성을 깨달아 이런 개념, 그러니까 어떻게 자기가 그리스도의 종이라는 개념을 얻게 되었을까? 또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영접한 사람들이 바울 자신과 어떤 관계를 가지고 있다고 본인은 파악하고 있을까? 실은 목회자의 의미를 더 많이 다루고 있는 거죠. 물론 근본적으로 하나님과 인간의 여러 가지 정황을 나타내고 또 표현합니다. 1차적인 이해는 바울 자신이 자기 스스로와 그리스도의 종의 개념, 요 둘 사이의 관계를 나타내고 있고, 그 다음에 전도를 통하여 하나님의 백성이 된 사람들과 자신과의 관계를 그 사이에 이렇게 잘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스스로 그리스도의 종라고 자기를 스스로 말하는 것이 종종 나타납니다. 편지를 쓸 때 그는 그리스도의 종이라 이 말을 종종 씁니다. 사도라 이런 말도 쓰죠. 자신의 소명이나 또는 그 소명의 정당성을 말할 때 사용하기도 하고, 자신이 왜 그리스도의 종이 되어서 이 사역을 이렇게 열심히 감당하고 있는가를 설명할 때 또 그 말을 쓰기도 합니다. 거기 구약에서 말하는 종의 내용을 한번 여러분 보시면, 하나님의 현현 앞에서 경건한 사람이 자신을 표현할 때 종이라 이런 말을 썼습니다. 구약에서는. 또 이 야훼의 종들이라고 복수 형태로 쓰이는 경우도 있습니다. 단수로 쓰이는 경우는 집합 단수로 보아서 이스라엘을 지시할 때 사용하기도 했습니다. 실은 이런 것들은 여러분이 concordance를 뒤지면 얼마든지 찾아낼 수 있습니다. 이게 간단한 내용들인데, 그 다음에 야훼의 종, 이라고 불릴 때는 하나의 칭호가 되어서 하나님의 도구로 사용되는 사람, 이 도구로 사용되는 사람을 지시합니다. 결정적으로 메시아를 지시할 때는 하나님께서 스스로 그 대상을 향하여 나의 종이라고 말씀하시는데, 이런 경우에는 그 사람에게 중요한 과업이 맡겨집니다. 여러분, 이 메시아라는 이 용어가 구체적으로 꼭 구약에서 예수님만 지시하고 있지 않죠. 고레스도 이방인 가운데도 메시아가 등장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메시아라고 하는 것은 어떤 사람을 지시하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이 하는 일을 지시하죠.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는 일을 한다든지 또는 해방을 시킨다는 일을 한다든지, 이럴 때 그 사람은 이제 그 메시아의 역할을 감당하는 사람을 지시할 때 메시아를 썼는데, 그때 여기에 등장하는 메시아를 봅니다. 바울이 언급된 종의 내용은 철저하게 하나님과 관계하는 의미에서 종의 의미가 규정됩니다. 이런 의미에서는 구약과 아주 밀접하게 관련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과 자기를 잘 초점을 맞습니다. 여러분, 바울이 자기의 종 또는 그리스도의 종을 말할 때 성경을 이렇게 보십시오. 예수님하고 자기만 대입한 게 아니라 예수님 뒤에 누가 있습니까? 꼭 하나님을 언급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항상 그리스도의 종이라고 말하지만 바울의 머릿속에는 죽음으로부터 일으키신 하나님, 꼭 그걸 언급합니다. 그래가지고 본인이 그리스도의 종이 된 게 예수님의 부름이기도 하지만 그 뒤에는 뭡니까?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이게 이루어졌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여러분 알다시피 유대인이라는 것을 생각한다면 바울은 처음부터 끝까지 머릿속에 하나님 중심의 사고가 벗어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이 종에 대한 묘사를 할 때도 좀 자세히 보시면 하나님이 예수님 뒤에 존재합니다. 언어적으로. 그러니까 바울은 그 머릿속에 하나님으로부터 늘 관계되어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 주제는 단순히 바울에게만 관련되어 있지 않고 그리스도인이라고 지칭받는 사람들의 그 내면적인 부분을 인식하는 데도 중요한 척도가 됩니다. 바울이 생각한 그리스도의 종의 목적은 무엇이었을까? 이 부분은 데살로니가전서 2장 4절에 매우 분명하게 나옵니다. 그리스도의 종의 목적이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다. 이러한 표현은 바울의 그 다른 서신에서도 등장합니다. 특별히 갈라디아서 1장 10절. 이러한 표현 방식을 사용하는 바울의 의도는 무엇일까? 여기에는 바울이 자각한 특별한 부르심이 있습니다.
바울의 이 계시 수납, 계시를 이제 받아들이죠. 수납은 그리스도의 종으로 부름받는 결정적인 계기가 되는 걸 우리가 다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바울이 그 카우캅이라고 하는 곳을 지나면서 이제 그 빛을 만나죠. 이게 여러 가지 표현을 쓰지만 사도행전에서도 세 번에 걸쳐서 그 내용을 약간 좀 다르게 설명하지만 그건 대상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고 나서 바울이 자기가 이제 그 부름을 받는 내용을 하는데 특별히 서신서마다 칼레인, 우리말은 여기는 좀 제가 그 헬라어를 썼는데 그 누이를 이렇게 우로 바꿨습니다. 이게 왜냐하면 칼레인 쓰고 그 다음에 그 사선을 긋고 클레토스라는 말을 썼어요. 여러분 가운데 혹시 그 헬라어를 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고 그러기 때문에 목사님들이시고 혹시 기억이 좀 좋겠는데 이게 이제 부름받다라는 말이죠. 이 칼레인이라는 말은 사도 바울이 꼭 중요할 때 썼습니다. 뭐냐면 자기가 사도로 부름받았다는 것을 하나님과 관계되어서 말할 때 그때 이 부르심이라는 단어를 쓸 때 이 단어를 꼭 썼습니다. 이게 바울에게서는 어떤 의미에서는 전문어입니다. 그래서 바울이 자기와 하나님 사이의 관계를 나타내는, 그러니까 부름의 관계를 나타낼 때 쓰였던 말이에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사람을 부를 때 썼던 때 이 용어를 안 썼는데 바울은 이때만 이걸 씁니다. 갈라디아서 1장 15절은 하나님의 부르심을 나타내는 말로 과거 분사형인 칼레사스라는 표현을 사용합니다. 일반적으로 인간과의 관계를, 인간과 인간과의 관계를 나타낼 때 바울은 이 용어를 사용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바울이 자신의 소명을 깨닫는 첫 단계는 바로 이렇게 내 부르심을 인식하고 응답하는 이 용어에서 등장합니다. 이러한 부름을 통하여 바울은 과업을 받습니다. 하나님의 복음 전파를 자신의 숙명으로 인식하는 과업이죠. 이 과업이란 용어도 제가 썼는데 여기에 이 아낭케라는 말을 씁니다. 이 우리말에는 이제 부득불 이렇게 번역을 했거든요. 이 표현은 바울이 자신이 이제 받았던 중요한 사역을 언급할 때 사용합니다. 이 표현은 외부의 압력이나 물건을 통해서 강요를 받는 대로 그것을 이제 지시합니다. 이게 어거스트 스트로벨이 쓴 것 가운데 신약성경에서 18번 정도 등장하는 이 각주를 보시면 18번 등장하는 이 용어는 사람이 피해갈 수 없는 어떤 것, 설정된 피치 못할 상황에서 강요에 의해서 되는 것, 이런 용어로 1세기 그 헬라어에서 썼습니다. 근데 바울은 이 용어를 자기가 복음 전파하는 내용과 관련돼서 사용합니다. 우리는 이제 부득불 또는 이제 말하면 숙명, 운명 뭐 이런 식으로 번역할 수 있는 단어입니다. 이제 우리가 말하는 무슨 이 운명론, 뭐 인간의 운명이 정해져 있다 뭐 이런 사주나 이런 게 아니고 여기서 말하는 건 뭐냐면 하늘로부터 받았던 반드시 이루어야 할 사명을 말합니다. 자기의 처지와 상관없이 이루어야 될 사명을 지시합니다. 제가 여기 보시면 베드로를 향한 비난의 말을 할 때도 이 단어의 동사 형태가 언급된다. 바울이 이 언어를 쓰는 것은 베드로가 사도의 권위로 그들을 강요할 때 그들이 명령을 피할 수 없었던 그 상황의 난처함을 매우 적절하게 표현하는 것이다. 그러나 바울은 이 단어의 명사형을 써서 하나님으로부터, 이게 수동태죠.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자신의 사명을 강조하는 데 사용하고 있습니다. 결국 이 단어는 자신이 아닌 외부로부터의 압력이나 강요를 지시합니다. 고린도전서에서는 복음을 전하는 것을 바울은 부득불해야 하는 것 <clears throat> 이란 표현으로 사도의 심경을 극명하게 묘사했습니다. 결국 이 용어는 바울이 판단했던 종의 삶의 자세를 보여줍니다. 이러한 그의 표현은 데살로니가 교회에 보내는 이 편지에서 자신이 그곳을 그렇게 떠나야만 하는 배경적 지식을 전해주고 있습니다. 바울이 그리스도로부터 받은 부름은 복음을 전파해야 하는 것이기 때문이었습니다. 이것이 모든 것을 결단하는 요인이었습니다. 2장 4절에 보면 오직 하나님의 옳게 여기심을 입어 복음 전할 부탁을 받았으니, 좀 더 적극적으로 번역하면 우리가 하나님의 인정함을 받아 위탁받은 복음을 전하니, 이렇게 할 수 있거든요. 이 말씀에 배어있는 바울의 부름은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일이었습니다. 이러한 종의 개념은 자신의 소명을 깨달으면서 시작합니다. 이 소명의식은 실은 하늘로부터 부름을 받았다는 내용이죠. 하늘로부터 부름받은 이 내용은 자신의 환난을 감당하게 만듭니다. 바울은 자신의 고난을 회상합니다. 종종 그 처절한 고통을 감동적으로 기술합니다. 여러분이 제가 여기에 언급한 데살로니가전서 4장 11절 13절, 고린도후서 4장 7절에서 12절, 6장 4절에서 10절, 11장 23절 29절. 한번 여러분 다 아시는 구절이지만 여러분이 목회하시거나 삶에 힘들 때 한번 이 구절을 다시 읽어보십시오. 다 읽어보시면 읽으면 읽을수록 이 가슴이 저리는 내용들이 많습니다.
특별히 고린도전서 11장 25절에서 자신의 힘들었던 고난의 장소들을 말합니다. 그 세 번을 말하는데 한 번은 빌립보에서는 자기가 이제 구타당한 내용들을 적고 있습니다. 고린도. 그리고 세 번째가 본인이 도주한 것처럼 보이는 이 데살로니가 교회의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아주 혹독한 기억. 눈에 띄는 것은 데살로니가 전서 2장 2절에서 고난과 능욕을 당하였으나, 이렇게 우리 보는 2장 그 앞부분에 그렇게 얘기합니다. 고난과 능욕을 당하였으나. 좀 더 우리가 번역을 잘해보면 몽둥이로 맞고 멸시를 당했으나 이렇게 번역할 수 있거든요. 그러면 그 내용면에서 얼마나 본인이 겪었던 그 고난의 심각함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앞에 제가 언급했듯이 빌립보에서 당했던 고난은 데살로니가 와가지고 받은 고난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었다는 겁니다. 데살로니가에서 받은 고난이 그렇게 힘들었다는 거죠. 자신에게 맡겨진 복음의 전파를 위하여 자신의 고통을 감내하는 모습이 하나님의 부름받은 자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고 하는 그런 목적의식을 가지고 있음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이 고난은 결국 소명을 잊게 하는 것이 아니라 소명을 멀리하거나 소명을 회피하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자기가 받았던 이 과업, 복음 전파의 소명을 확인시키고 더 깊이 느끼게 하고 더 열심히 하게 하는 촉매제의 역할을 하게 되었습니다. 바울은 자신이 부활하신 그리스도를 만나 그리고 사역을 시작한 다음에 자신을 부르신 하나님의 뜻에 따라 자신의 삶을 모두 헌신하게 됩니다. 종의 개념은 그리스도의 종의 개념 또는 그 여호와의 종의 개념은 인간의 기쁨을 얻으려고 노력하지 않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는 존재로 파악됩니다. 그가 종으로 부름을 받은 것은 복음을 전파하도록 과업 지어진 것입니다. 그러한 그의 생각 중심에는 언제나 하나님의 이름이 있습니다. 실은 그리스도의 종으로 인정받았다고 하지만 그는 언제나 하나님의 존재를 그 배후에 놓고 언급합니다. 이러한 그의 태도는 데살로니가 전서에 두루 나타나고 있습니다. 바울은 언제나 하나님의 기쁨을 구하는 종의 태도를 그 중심에 두고 있었습니다.